라고 해가지고 오백 밀리리터 막 통으로 들고 다니면은요, 너무 커가지고 가방도 울룩해, 울룩불룩해지고 차에도 약간 애매하단 말이에요. 근데 얘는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일단 패키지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갈 거예요. 요렇게 가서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우리 친정 부모님, 시부모님 하나하나 나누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요 안쪽에 패키징이 여러분들 소분이 되어 있습니다. 약간 화장품은 개봉하는 순간부터 유통기한이 이제 소진되고 있어요. 그죠? 소비기한이라고 하죠. 근데 얘가 소, 소분이 되어 있다 보니까 하나 쓰고 그 다음, 하나 쓰고 그 다음 요런 식으로 된다라는 거예요. 요렇게. 거기다가 같이 쓰시고 싶은 분들이 계시다면은 나눠서 같이 쓰기도 너무 좋고요. 여러분들께서 피부 수분 밸런스를 되찾으려면 자주 뿌려주셔야 되는데 자주가 안 되는데 일단 핸디하니까 자주가 되는 거죠. 요것도 여러분들 스테디셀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우리 인천국제공항 면세점에서 실제로 지금도 판매가 되고 있는 제품인데 그 중에서 약간 수출이라던가 판매 중에서 수출 뭐 다양하게 여러분들 가져가시는 분들도 어? 이거 핸디한데? 어디서 뿌리세요? 비행기에서도 뿌리시면 됩니다. 한번 저희가 피부에 도포해가지고 보여드릴게요. 미스트가 일단 다량의 히알루론산으로 되어 있다 보니까 피부 자체의 장벽을 꽉 채우면서 그 앞에서도 한 번 더 장벽을 만들어주는 그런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저희가 이더블유지라고 하고 있는 그 환경 관련된 그런 테스트를 하는 기관이 있는데 최고 등급이에요. 그만큼 이더블유지 최고 등급, 아이도 써도 된다라는 그런 신뢰도가 있는 등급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정말 따가움 없이 눈 부분 약간 따갑고 시린 그런 미스트 아니라는 거 한번 더 보여드리면서 한번 제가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같이 너무 춥고 건조하고 근데 그 건조함이 한 번이 아니라 그 두 번, 세 번이 되는 그런 계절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희도 이렇게 미스트 들고 다니면서 두 번, 세 번 도포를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. 한번 뿌려볼게요. 오! 아! 진짜 시원하게 딱 와닿는데 이 시원한 느낌이 여러분들 피부에 착 감기는 느낌이지 겉도는 느낌이 아니에요. 딱 만나는 순간 제 피부가 엄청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듯이 싹 흡수가 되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얘가 여러분들 약간 이 분사력을 좀 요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요렇게 보이실까요? 네, 한 번 더. 오! 요렇게 요렇게 헉! 요렇게 뿌려진다라는